서너 번 각도 살짝 더 주시죠.
어떻게 해요?
예, 네, 예.
이렇게?
조금만요. 예, 좋습니다.
예산 확보 대책 한 건만을 이렇게 간단하게 회의를 하도록 하게 된 것은 2014년도 예산이 13조도 7조를 세입 결손을 메우는 그러고, 그 다음에 신규 사업은 타당성 검사를 엄격하게 심사해서 아주 필요한 소수 예산만 반영하고 신규 사업은 원칙적으로 없는 것을 알아라, 그런 얘기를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정부의 대통령의 공약사항에 대한 재원이 부족하므로 계속사업은 대폭 삭감하겠다. 지금 그런 방침이어서 지금 우리 전라북도와 시군 예산 확보를 위해서는 상당히 비상한 각오로 우리가 임해야 되겠다는 차원에서 오늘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전라북도나 14개 우리 시군이나 재정 자립도가 낮은 우리 같은 지역에서 국가예산 확보는 아주 지역 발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우리 힘을 합해서 예산을 꼭 찾을 수 있도록 이번에 우리 도와 우리 시군 그다음에 우리 국회의원들과 힘을 합해서 우리 이번에 2014년도 예산이 소기의 성과를 좀 거둘 수 있도록 좀 좋은 지혜를 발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중앙부처 접촉해 보시면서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지사님 모시고 지금 중앙 예산 관련 부처 재정 운용 여건을 한번 보시면은 지금 13년도 국가재정 그런 추세입니다. 거기다가 국정과제에서 목사업 통폐합 이런 방침을 천명을 했고, 이제 구체적으로 40%만 세입 증대로 하고 나머지 세출 따져보면 82조 절감 중에서 3조 원씩이 매년 줄어든다는 결론입니다. 그럼 단순 계산을 하면 우리 도에도 실링 1조가 줄어든다는 이런 계산이 나옵니다. 그래서 재정 공급상에서 굉장히 심각한 그런 상황을 맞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정부가 발표한 것을 보면은 신규 사업은 그 다음에 기획 단계부터 모든 사업은 타당성 검증을 철저히 하겠다. 그리고 반드시 총사업비 변경을 검토를 먼저 하고 예산 반영. 대부분이 정부가 얘기하는 재량사업, 또 그중에서 그런 형국이 아닐 수가 없을 걸로 이렇게 전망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외에도 저희가 별지로 한 장 저희가 광특에게 제도 개편상을 하나 드렸습니다만은 군산, 김제, 고창, 부안이 해당되고 지리산권 관광벨트 기금으로 해주던 운동장 사업, 농어촌 복합지역시설, 레저스포츠 이것도 지금 광특으로 밀어버리고 기금 사업을 없애 보고를 드립니다. 그래서 3쪽에 보시면 현재